아, 너무 멋있어. 너무 멋있어. 너무 멋있어. 와. 안 먹어? 배불러? 음, 맛있어. 오늘은 지원이 입맛이 없나 본데? 이게 진짜 먹고 싶었어. 음. 오, 어? 피라냐? 우와. 우와, 아까 그 물고기다. 우와, 여기 진짜 우리 지원아, 여기 와 있는 느낌 나는데? 세상에, 지원아, 이게 뭐야?
저 물고기 뭐야?
우와, 뭐지?
이 물고기 뭐야? 물고기 진짜 커.
지원아, 여기서 뿌이. 뿌이. 우와. 우와. 아, 너무 멋있어.
그 우리가 지금 물속에 있는 듯한 느낌.
때로 때로 진짜 물속에 와 있는 듯한 느낌이 들어가지고 진짜 너무 멋있다. 우와, 너무 멋있어. 너무 멋있어, 너무 멋있어. 우와.
바위 많은.
오빠 이게 거북이라고?
어, 저거.
이게 늑대 거북인가?
우와.
악어 거북.
우와. 진짜 수달이야. 아.
많이 안 섞여도 요 알갱이채로 드세요. 네. 너무 섞으면은 마성분 때문에 죽대거든요. 이 애기들도 잘 먹어요. 애기 한 잔 먹을래?
어.
맛보고 가세요.
맛있어? 시원해?
아이스크림 아니야. 달지는 않아. <laughs> 시원하게 맛보고 가세요. 애기 먹어볼래? 달지는 않아.
응?
나도 여기가 맛있었어.
이 청와대 만찬주가 뭐예요? 감사합니다. 만찬주.
자,
<laughs> 어, 맛있는데?
이거는 완전 밀주예요. 진땡이 술. 요거는 이제 생쌀.
아, 이건 그냥 생쌀.
응. 근데 얘는
뭐 먹고 싶어?
이게 제일 맛있어요. 제 입맛에. 오곡 생진상주.
얘는 어, 입맛은 살아.
<laughs>
얘는 두 개 오천 원이에요.
예.
얘는 한 개 오천 원.
한 개 오천. 예, 그게 제일 맛, 이게 제일 맛있어요.
응.
이거, 이거, 오빠 이거 먹자.
어, 그래.
이거, 이게, <laughs> 이걸로 주세요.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우와. 이야.
아이스크림도 있어?
맛있을 것 같은데? 맛있어, 오빠?
진짜 맛있어.
와, 진짜 맛있어? 여기 흑임자 있다. 까만해. 음, 와, 맛있네.
한 거 먹어도 맛있어.
음, 맛있다. 응? 응?
먹게 되지. 한 숟갈 먹으니까.
응.
나도 한 숟갈 먹으니까 너무 맛있어서 먹게 돼.
맛있어.
먹을까 했는데 맛- 맛있어.
맛있다. 음. 우와. <gasps> 우와. 깻잎이 이렇게 커요. 와. 자기야! 자기야! 대박! 이거 봐. 이거 봐. 자기 좋아하는 야채 이만큼.
음, 음.
자기 고추를 봐. 야, 이거 봐, 이거 봐.
먹어, 먹어.
어, 먹어봐. 자기 이거 봐.
이거랑 이렇게 먹어.
이거 봐. 실한 거 봐. 이거 좀 봐. 자기야, 이제 먹자.
술 좀 따라줘. 나 막걸리 딸 줄 몰라.
어. 막걸리? 아, 어, 딸 줄 몰라?
어.
어, 그래?
어, 막걸리를 안 먹으니까. 나 그만큼 막걸리 안 먹어.
막걸리 그냥 따면 되는 거야? 여기 방법 있어?
아, 이렇게 뭐 흔들거나 그런 거 없어?
아!
나 그거 물어본 거지.
이거 흔들어서 먹으면 되지 않을까? 여보?
아, 잘도 모르네. 나 또 안, 나 또 아는 줄 알고.
나도 몰라. 나 먹어. <laughs> 나도 잘 몰라. 그냥 먹지 뭐, 여보.
응.
왜? 오빠 방법 있다. 다 흘렸다, 다 흘렸다.
거봐. 거봐. 그러지 않았어. 내가 막걸리 따는 방법 있나? 내가 물어본 거야. 다 흘리더라고, 초반에.
왜 이거?
안 돼. 이거, 이거야. 이거 이렇게 막 눌러야 돼.
뭐야?
그래서 기포 빼는 걸로 알고 있어.
아, 그런 게 있어? 그냥 먹으면 되는 거 아니야?
그렇게 하는 걸 본 거야, 나.
먹어보자. 짠. 먹었어? 어때?
어, 그렇게 달지 않고 뭔가 깔끔하네. 담백하네, 맛이.
완전 괜찮아.
뭐, 또 완전 괜찮아, 이 정도.
서울 막걸리보다 훨씬 괜찮아.
아, 장수 막걸리보다?
응, 응.
그래? 아니, 장수 막걸리 좋아하시는 분들은 되게 좋아하던데.
내 입맛에는.
이거 깻잎이야, 이거 혹시?
장수 막걸리보다, 어, 깻잎이 오빠. 이거 봐. 오빠 내 얼굴. <laughs> 그냥 이렇게 씹어 먹어도 너무 맛있는 거죠, 이거는. 이렇게 씹어 먹어도 돼. 음. 깻잎 향이 그냥.
응?
이게 끝에 무좀 먹고.
음. 짠짠한 걸 쓸어가지고, 어, 내 생각에 이 캠핑장은 이 채소를 드시러 와야 될 것 같아요. <laughs> 오빠, 지금 여기서 먹는 이게 너무 좋지 않아?
응.
자연에서 먹는? 지금 저는 이렇게 <laughs> 계곡 앞에서 먹고 있어요. 여기 살구나무가 있어가지고 그냥 떨어지면 먹어도 된다고 하셨거든요.
그거 여기 여기 안, 안, 안 패먹은 데로 먹어봐.
어, 한번 먹어볼게.
먹어봐. 조금 먹어봐. 한 입만 먹어봐.
맛있는데?
어, 맛있지.
음!
왜 그냥 유기농이니까.
맛있어요. 너무 맛있어.
진짜 맛있어.
음!
과일도 먹고 여기서 너무 많이 얻어가는데?
와, 오빠 지금 채소도 먹고 지금 후식까지. <laughs> 아, 이 정도면 완벽한 거 아니야? 나 지금 너무 지금 풍족해, 여보. <laughs>
그래.
짠! 저는 원래는 이렇게 여행을 이렇게 즐기는 사람이 아니었거든요. 근데 저희 신랑을 만나고 이제 아, 여행이 진짜 재밌구나 이런 거를 알게 됐어요. 그리고 이제 지원이를 낳고 요새 더 이제 여행을 많이 하면서 아, 여행이 진짜 되게 힐링이고 되게 좋구나 이런 걸 되게 많이 느껴요. 그리고 요새는 주말마다 어, 여행 가고 가족끼리 맛있는 거 먹고 이제 즐기고 요런 재미로 사실 살아가고 있는 것 같아요. 음. 제가 식탐이 되게 많았거든요. 근데 다이어트를 하다 보니까 식탐이 점점 점점 <laughs> 지금 이렇게 많이 먹지만 지금 사라진 상태예요. 진짜 옛날에는 눈 뜨면 아까 자기 전에 내일 아침에 뭐 먹을까 막 이렇게 생각하고 자고, 항상 점심을 먹고 있으면 저녁을 뭐 먹지? 아니면 뭐 점심 먹고 있으면 이 다음에 후식은 뭐 먹지? 이렇게 항상 생각을 했던 사람인데, 출산하고 나서 다이어트를 하면서 이 다이어트를 하다 보니까 점점 음식에 대한 식탐이 옛날보다 지금 되게 많이 준 거거든요, 이게. 제가 평일에는 지금 거의 이제 건강식 위주로 먹고, 주말 같은 경우는 이제 여행을 요즘에 많이 하니까 여행하면서 거기서 맛있는 음식을 좀 찾아 먹고 좀 그런 편이에요. 저희 신랑이 맛집 이런 걸 되게 좋아하거든요. 좀 기다려서 먹는 편인데 저는 배고프면 그냥 이렇게 막 먹는 스타일이에요. 근데 같이 이렇게 살다 보니까 저도 좀 바뀌는 거예요. 그래서 확실히 뭐, 뭐 음식을 먹어도 맛있는 거 먹으니까 확실히 좋은 것 같은 거죠. 지원아, 일로 와. 일로 와. 보고 싶었어. 일로 와. 응. 지원아, 여기 한번 해봐. 안녕하세요. 해봐. <laughs> 시원해.
오빠 자? <laughs> 지원아, 아빠 잠들었다. 우리도 빨리 자자. <laughs> 지원아, 또 공부해? <laughs> 지원아, 아빠는 지금 자고 있고. <laughs> 지원이, 열심히 그려.
잘 잤어?
음, 너무 잘 잤어.
잘 잤다고?
음, 개운하다. 늦잠 잤네, 오늘. 굿모닝입니다. <laughs> 저 이제 잠을 오늘 너무 잘 자가지고 오늘 늦잠을 잤어요. 아침 딱 눈을 깨니까 일곱 시 오십 분인 거예요. 저 원래 새벽에 다섯 시 넘어서 일어나거든요. 근데 여기서 진짜 완전히 푹 잔 거예요. 어, 그래서 지금 이제 또 제가 음, 모닝 화장실을 다녀오고, 어, 그리고 오늘은 여기 한스빌리지 <clears throat> 캠핑장을 음, 좀 간단히 제가 소개를 할까 합니다. 음, 목이 왜 이러지? 음. 여기가 입구고 여기는 한스빌리지 오토 캠핑장이에요. 요 보이시는 게 다 전부 이제 캠핑장 사이즈거든요. 캠핑장이 요것도 있어요. 아이들이 놀 수 있는 십사 세 미만 친구들만 이용이 가능해요. 그리고 다섯 살 이하의 유아는 조금 위험하니까 이제 자제해 주세요 써 있는데, 제가 어제 이걸 못 보고 지원이랑 그냥 신나가지고 지원아 들어가서 놀자 이러고 아무도 없는 거예요. 그래서 지원이랑 둘이 가서 막 뛰어서 놀았어요. 근데 너무 재밌는 거예요. 근데 갑자기 사장님이, 여자 사장님이 오셔가지고 어머 사장님 이 방방이가 되게 잘 뛰어지네요. 그래서 여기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그랬더니 그쵸, 관리를 해서 그래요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아, 관리를 정말 잘하시나 봐요 그랬더니 네, 성인은 들어가시면 안 돼요 <laughs> 그러는 거예요. 성인 들어가면 푹 꺼지니까 이거 계속 관리를 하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 죄송해요, 제가 못 봤어요 이러고 이제 나왔어요. 이 방방이가 편안하게 잘 뛰어져요.
굉장히
여기 방방이 너무 좋았어요. 여기 또 이제 모래, 애기들이 모래놀이 할 수 있는 데도 이렇게 해놨어요. 그래서 애들, 애기들이 물놀이 끝나고 와서 또 이제 놀 수 있는 공간들이 또 있고요. 그리고 저는 가장 좋은 거는 캠핑장에서 딱 보면 산이 이렇게 주변이 산이 이렇게 쫙 있어요. 저는 여기 단양에 있는 산들이 다 좋더라고요. 멀리서 보이는 요 산이 전 너무 이쁜 거죠. 끝이 이렇게 산 모양이 너무 이쁘지 않아요? 그래서 멀리서 보고 헉, 저 산 너무 이쁘다 막 이래.
지원이가 계곡에서 노는 걸 좋아해가지고 일부러 계곡 바로 앞에 있는 팔 번 사이트에 저희가 했거든요. 근데 그걸 되게 잘한 것 같아요. 저희 바로 밑에 내려가는 입구가 있어요. 그래서 놀다가 내려가서 계곡 바로 밑에 계곡이니까 놀다가 다시 또 올라와서 이제 뭐 캠핑 안에 있다가 아이들이 있을 때는 왔다 갔다 할 수 있게 가까운 데 잡는 게 최고잖아요. 저는 이렇게 물소리 들리고 짹짹거리는 새 지저귀는 소리 이런 걸 되게 좋아하거든요. 근데 어제도 마찬가지로 잘 때 이 물소리가 계속 들리는 거예요. 근데 저번에 그 오색 산새소리 캠핑장에서는 물소리가 되게 크게 들렸는데 이번에는 편안하게 들리는 그 물소리가 들리는 거예요. 이렇게 앞에 자니까 진짜 되게 편안하게 잘 잤거든요. 제가 이렇게 캠핑을 다녀보니까 캠핑을 가면 거의 하루 이틀은 자잖아요. 근데 제가 중요한 거는 그 시설의 그 깨끗한 거랑 잠자리 이런 걸 되게 좀 중요시 하는 것 같아요, 저는. 근데 여기 화장실은 깨끗한 편이고 이렇게 시설이 그래도 어, 좀 괜찮은 편이고, 가장 좋았던 거는 채소, 채소를 여기서 키우시나 봐요. 요거를 이렇게 통에 넣어 두셔가지고 필요할 때 이제 가져가라고 거기 문구가 있어서 저희가 이렇게 꺼내서 먹었는데 베풀어 주신다는 느낌을 받아서 되게 좋았어요. 여기 그전에도 되게 좋았거든요. 편안하고 되게 분위기도 아늑하고 좋다 했는데 그 채소 그거 딱 보고, 그리고 싱싱한 채소를 맛보고 나서 너무 싱싱하고 좋은 거죠. 호감도가 그거 올라가고 만족도가 확 올라가고. 근데 다만 조금 아쉬웠던 거는 공용 냉장고가 없었어요. 제가 반찬을 싸가지고 다니거든요. 개인으로 아이스박스도 가지고 다니시지만 저는 이렇게 캠핑 다녀보다 보니까 공용 그 냉장고가 있으면 좀 편하더라고요. 그래서 공용 냉장고가 여기는 없더라고요. 그게 조금 아쉬웠습니다. 그거를 제외하면 어, 저는 되게 만족해요. 그래서 여기도 저희 신랑이 "미니야, 여기는 어떻게 한 일주일 있을까?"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아, 일주일은 너무 지루할 것 같은데. <laughs> 어메! 이게 누군가 굿모닝입니다. 어메 어메, 우리 아들 잘 잤어? 응? 건우랑 같이 찍은 거 올려, 올려도 되나 해서. 건우 안녕. 안녕. 아니 근데 이 캠핑카죠? 카, 카라반 이거 직접 끌고 다니시는 거예요? <gasps> 대단하신데? 아니 이거 구매를 하신 거예요? 네. 얼마 정도예요? 너무 좋다. 안에 구경하면 안 되죠? 해도 돼요? 보여도 돼요? 이거 혹시 찍어도 돼요? 아, 그래요? 캠핑을 구경을 해주신다고. <gasps> 우와! 너무 좋다, 카라반. 와.
작은 사이즈라서.
이 작은 사이즈예요? 어머, 잠깐만요. 어머, <gasps> 여기도 이렇게 화장실도 있고요.
요 안에 화장실이고 네, 냉장고 옷장.
와, 화장실 한번 봐도 돼요?
네네네.
우와. 와, 좋다. 저는 캠핑하면서 화장실이 제일 어, 너무 좋다. 그럼 아니 근데 그, 그게 아니고 작은 건 그렇다 치고 큰 거는 큰 일 보면.
큰 거요? 아, 큰 데도 저기 볼 수 있어요.
아, 그래요?
네.
작은 거 큰 거 다. 너무 좋네. 너무 좋아. 엄마 여기 너무 좋네요. 아니 그리고 여기에 되게 아늑해요. 뭔가 여기서 이제 식사 드시고.
네.
와.
요거는 나중에 침대 할 수 있거든요.
아, 이거 침대도 할 수 있어요. 이거가 이걸 쭉쭉 펴가지고 침대 만들고.
네네, 요거 이렇게 하면은 잘 수 있고.
아, 그리고 여기서 이제 음식도 해 드시는 거예요, 이거?
네네, 여기 가스레인지랑
가스레인지가 있어요. 우와. 그리고 여기는 이제 씻는 거.
씻는데.
와. 이런 거 다 넣어놓으시면 되니까.
네네.
그럼 이거는 있으시면 되니까 준비할 건 없네요. 따로 여행 가실 때.
거의 뭐 그냥 예, 이걸 끄고 가면 되니까.
와. 엄청 편하시겠다, 진짜. 너무 감사해요. <laughs> 덕분에 너무 안녕, 건우야. 안녕히 계세요. 빠빠이. 건우 엄마를 계곡에서 이렇게 놀다가 만났는데 너무 좋으신 거죠. 덕분에 지금 카라반 카도 또 구경하게 돼서 카라반 너무 좋은데요? 아, 여기는 동굴이랑 드라마 세트네. 여보, 나 지금 티비에 와 있는 것 같아. 어머! 오빠, 여기서 이런 거 해줘. 오나라, 오나라, 아주 오나. 아, 그건 조선시대야? 그거 어떻게 알아? 아이고, 잘 차려두셨네.
엄마가 먹고 싶은 거 골라.
엄마 먹고 싶은 거? 여기서 엄마 전복, 지연아. 와. 어, 맞아, 맞아, 맞아. 와, 다 이런 데서 촬영을 했구나. 아, 여기는 포토존이야.
찍을 수 있나 봐. 아, 왜 갑자기 낚시꾼이 앉아 있는 거야?
날라 뿌이. 야, 아무도 없는 부채 좀 붙이거라. 어, 나는요. 지연아, 지연아 잠깐만. 그래, 그래. 너 뒤에서 엄마 붙여.
뭐 지연이가 신하야?
어, 지연아 엄마 붙여봐. 얼굴로 붙이거라. 얼굴에 지연아 거기 시, 신하야? 신하?
더워.
더워? 네. 자, 올라가세요. 올라가십시오. 지연아, 여기가 이제 상향 다리는 데래. 아. 여보, 여기 다 드라마 세트장이네. 그냥 우리 올라가 보자, 여기. 연아, 아빠 보이.
마을 같은 거 표현한
오, 그러네, 그러네, 여보. 우와. 야, 오빠, 여기 봐봐. 여기 주막도 있고.
여기 너무 신기하고 되게 재밌는 것 같아요. 드라마 촬영 할 때 왠지 봤었던 것 같은 공간들이 막 있어요. 신기해. 너무 신기해. 우와! 헉, 이건 뭐야? 온달 동굴? 온달 동굴이 있어? 우와! 여기 온달 동굴이야, 여보.
어, 여기 작은 거. 그렇지.
가자! <laughs>
너무 웃긴다.
와, 진짜 시원하다. 헉, 오빠, 여기가 진짜 동굴 제대로 느낌 나. 어, 맞아, 맞아. 응. 오. 이야! 오, 오, 진짜 움직이네? 와! 거기다 <laughs> 손가락 넣는다. 준아, 그 사이로 들여다봐봐. 안에 누가 계신지, 어, 봐봐.
그냥 붙여놓은 거야.
없어? 아무도 안 계셔?
그림자만 붙여. 응, 그림자야.
아, 그냥 뭐 붙여놓은 거야, 종이로? 어, 지연, 가자, 이제. 지연아, 오늘 여기 오니까 너무 좋지 않아? 재밌었지? 힘들었어? <laughs> 힘들었어? <laughs> 우리 다음에 또, 또 재밌는데 또 보자. 지연? 어? <laughs> 감사합니다. 와우. 뭐가? 음. 음. 맛있어.
아까 못 먹었다 그런 거야.
나?
또 먹으면 먹잖아, 그걸로.
내가 그랬었나? 맛있어. 응. 또 줘? 자, 아. 어, 맛있을 것 같아. 한번 먹어보자. 우리 밥에 이제 감자가 들어가 있네. 음.
음. 자기 된장찌개 먹어봐. 너무 맛있어. 와, 기가 막힌다, 나물. 나물들이 다 장난 아닌데? 음. 와, 너무 맛있어. 예술이야. 내가 먹었던 나물 중에 제일 맛있어. 진짜. 최고, 최고. 여기 나물 맛집. 여보, 나 이런 맛집에 데려주고 와줘가지고 너무 고마운 거 있지?
가지 말자.
아니, 아까는 배가 좀 불렀잖아. 아니야, 여기 안 왔으면 나 진짜 후회할 뻔했어, 여보. 자기야, 너무 고마워.
나무에 놔줘야 돼.
그렇지, 나무에 놔줘야 돼?
나무에
엄마 한 번만 보여주면 안 돼, 달팽이? 한 번 보여줘. 손 이렇게 봐봐. 우와, 달팽이다.
큰 거 잡았네. 지원이가 멋지네.
우와, 잠깐만, 얼굴 나온다, 지원아. 지원아, 안녕? 그러는 거야, 지원아.
풀밭에 놔줘.
지원이가, 어, 뭐야, 지영이가 달팽이 잡았어?
지원이가 봤어.
우와, <laughs> 그랬어?
잡았어. 몰라? 어이구 착해.
아, 어떻게, 오빠.
달팽이는 여기다가 놔주는 게 더 좋아.
들어갔다?
어, 여기 있잖아. 우와.
오, 달팽이가 먹은데 아까 여기서 떨어져서 저기까지 갔나 봐.
그렇지.
그런가 봐.
Deep in the shadows, I know it's hard to put one foot in front of the other. Ah, so far as the echo, where do we start? You can learn to discover a million stars.